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 샤띠망 10월 셋째 주 바스락바스락 낙엽입니다. 이번 주에 필요한 교재는 디자인북 빛놀이 2와 아트북입니다. 미술재료는 물감, 붓, 크레파스, 풀을 준비해주세요. 지난 시간 디자인북 빛놀이 2에서 색과 재료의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 느낌을 경험해 보았다면 이번 시간에는 가을의 대표적인 나뭇잎인 단풍잎과 은행잎의 그림자를 디자인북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그림자로 표현된 나뭇잎을 보며 자유로운 상상놀이를 통해 생각의 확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북에서 단풍잎을 표현한 페이지를 찾아보세요. 교사가 처음부터 어떤 그림자인지 이야기하기보다는 아이가 스스로 그림을 보고 어떤 그림일지 떠올려 볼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어떤 그림자인 것 같은지 자유롭게 이야기해보세요. 아이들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은 후 단풍잎이 매달려 있는 나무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세요. 페이지를 넘겨보니 은행잎이 보입니다. 이렇게 생긴 잎을 본 적이 있는지, 보았다면 어떤 색이었는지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디자인북 속 은행잎은 왜 나무에 붙어있지 않은 것인지, 은행잎을 표현한 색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며 디자인북 살펴보기를 마칩니다. 디자인북에서 그림자로 표현된 나뭇잎으로 다양한 상상놀이를 해보았다면 이번에는 아트북에서 신문지와 나뭇잎으로 가을의 느낌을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북 활동지는 두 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활동지 1에는 신문지가, 활동지 2에는 여러가지 종류의 나뭇잎이 칼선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물감으로 활동지 2에 낙엽 모양본을 색칠한 후 떼어내세요. 단풍잎, 은행잎, 플라타너스 잎을 가을에 단풍이 든 모습으로 색칠해주세요. 낙엽이 마르는 동안 활동지 1 위에 낙엽을 보고 즐거워하는 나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친구들과 함께 낙엽을 밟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아도 좋습니다. 낙엽이 떨어진 나무도 그려보세요. 낙엽 모양본을 조금씩 구겨 입체감을 줍니다. 너무 많이 구기지 않고 살짝만 구겨 낙엽이 휘어진 느낌을 주도록 합니다. 바닥에 떨어진 낙엽의 느낌이 나도록 활동지 1에 붙여주세요. 아트북이 아닌 실물의 신문지 위에 표현해보아도 좋습니다. 단풍잎색의 색종이를 준비한 후 낙엽 모양으로 찢어붙여 낙엽을 더욱 풍성하게 표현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샤띠망 10월 4주차 비행기가 하늘을 날아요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디자인북 기초미술 2와 아트북, 풀, 매직, 사진을 준비해주세요. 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과 함께 즐거운 디자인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